네, 이렇게 해서 이걸 그대로 이렇게 입히시고요. 여기서 핀 많이 꽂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앞중심선 목 정도에서만 꽂아주시고, 저 단추 꼽듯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뒤쪽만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다른 데는 마네킹이랑 직접 만든 옷이랑은 별 꽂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따로따로 입혀도 되는데 원피스처럼 연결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스커트를 잠깐 밑으로 내려서 스커트 안으로 집어넣어서 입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커트 안에 집어넣어서 입으려면 이제 여기 센터 프론트 허리 바로 위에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허리 바로 위에서 한번 고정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커트 이걸 접어가지고 이렇게 딱 맞닿게 해서 이것도 마네킹에다 꼽는 것보다는 스커트와 바디스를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피스처럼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접어가지고 스커트랑 바디스 연결해 주시고, 여기 옆선 맞게 연결해 주시고, 스커트랑 바디스만 연결하는 거예요. 마네킹이니까 저는 꼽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쪽도 다트 잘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뒷중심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같이 이렇게 입힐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피스가 한 벌이 됐죠. 그래서 이런 길이 같은 건 이제 딱 맞으면 좋으니까 이제 딱 맞도록 나중에 이제 라인에서 좀 더 수정을 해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해서 바디스 스커트 따로 볼 수도 있고 또 바디스 이제 하나의 원피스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라인을 이렇게 이어서 잘라서 princess 미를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바디스 완성을 하였습니다.